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저하고 여러분들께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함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오늘의 말씀은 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세의 위험한 시대, 그리고 그 시대의 거짓 교사들과 대조되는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바울을 따라서 배운 것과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배운 대로 디모데가 행하기를 당부하고 있는 오늘의 본문은 특별히 성경에 대하여, 즉 말씀에 대하여서 그 유익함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당부를 넘어서 이제 디모데의 사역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는 말씀 가운데 살아간 사도 바울, 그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삶과 고난을 통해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가운데 설 때에 반드시 거쳐가는 질문이 하나 있죠. 어, 그 질문이 무엇일까요? 정말 그 말씀대로 그 삶을 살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거쳐가야 합니다. 말씀 가운데에서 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그만큼 하나님과 등을 돌린 채 혼란 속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핍박하고 조롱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의 초반부에 나온 바울의 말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박해를 받음과 또 고난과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박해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박해를 받은 것은요, 이 말씀 가운데에서 삶을 그대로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따라 그 길을 걸어갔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이 박해는 결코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받았던 그 박해를 디모데는 보았을 것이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디모데는 신앙에 큰 영향을 끼쳤을 것입니다. 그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위해서 고난을 감당하는 것을 보며 자신도 말씀을 따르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고난도 감당하겠다는 결단을 내렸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때로는 우리가 말씀 가운데 살고 있지만 그 삶과 또한 그 형태 가운데에서 또 말씀을 위하여서 고난을 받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주님의 이름으로 기쁘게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진리, 두 번째로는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삶은 세상의 조롱과 오해, 때로는 핍박을 부른다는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어, 자신이 겪었던 이 고난과 박해에 대하여서 꼭 자신에게만 해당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그 말씀에 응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그럴 때에 고난만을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따라 걷게 되면 겪게 될 고난과 박해, 또 곤란한 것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는 생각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분명 박해가 있고 고통과 고난, 또 인내해야 할, 인내를 해야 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분명히 영광의 길이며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삶은 우리 가운데 상황을 봤을 때는 어려울 수 있지만 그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을 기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가르침은 어땠을까요?
그 세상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서처럼 점점 악해지고 자기 기만에 빠집니다. 십삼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남을 속이지만 그 속임에 결국 자신도 속아서 넘어지는 삶, 그리고 결국 비참해지는 삶, 이것이 바로 세상 가운데 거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배운 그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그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라고. 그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곧 말씀, 성경이시며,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대로 쓰여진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호흡과 하나님의 생명으로 쓰여진 것이 바로 말씀이며, 그 말씀을 붙잡기 때문에 세상은 그러한 사람들을 조롱하고 핍박하면서도 결코 그러한 사람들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돌이키게 하며 바른 길로 걷게 하고 또 의로운 삶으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우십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감당할 준비가 될 수 있도록 만드십니다. 말씀이라는 것은 결코 단순한 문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삶의 기준을 세우며 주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수도 없고 그분의 마음을 알아갈 방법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처럼 여러분들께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때로는 말씀, 말씀을 따라가는 삶으로 인하여서 고난을 겪을 때가 있고 어려울 때가 있음에도 기쁨으로 그것을 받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고합니다. 세상의 흐름과 거짓 교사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
세상의 흐름과 거짓 교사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 마땅히 배운 게 있고 그 신앙의 삶을 강하고 담대하게 걸어가야 하는 것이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십니까? 그리고 정말 그 말씀대로 걸음을 걷고 계십니까? 세상은 말씀을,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사람들, 그리고 꼭 그렇게 살아야 하냐고 묻습니다. 네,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미련해 보이고 그렇게 돌아가는 삶처럼 보일지 몰라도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진리의 사역 가운데에서 우리가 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에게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고 어쩌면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그 말씀 꼭 붙들고 그 진리를 붙들고 가기에 승리하시는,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넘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